자, 저는 이 생각만 할 것 같아요. 83번은 얘가 봐봐, 아이 봐봐, 봐봐, 봐주세요. 얘가 이렇게 돼요. 1, 1, 1. 이거 된 거 알겠어? 대충 2차함수 이렇게 그릴 거야. 맞니? 아니 봐봐. 계산하는 거 아니야, 이런 건. 그래 봐봐. 이렇게 지나간 것이 이해되겠어요? 맞니? 같아지게 되는 값 몇 개 있어? 그렇지. 원소 4개 있지. 맞지? 자, 그러면 이제 봐봐. F하고 GX가 같아진단 말은요. 맞니? 그 정의역에 있는 X값이 맞지? 맞지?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정의역 X인데 함수값이 같아지게 되는 값만 찾으면 돼. 근데 몇 개 있어? 하나, 둘, 셋, 네 개잖아. 저 네 개를 원소로 가지고 있는 애들의 부분집합을 다 찾으면 돼. 몇 개 할게? 2의 몇 승 있지? 2의 4승에서 뭘 한다? 빼기 1 해줘야 될 거야. 그래서 답은 2번일 거야. 끝. 계산하면 안 돼, 저런 건. 알겠지?
이발.
<laughs> 2의 4승 마이너스 적어줄까?
네.
그래. 느낌 있게 해줄게.
야, 91번은 왜 안 했어?
고칠 수 있어.
위에 거 왜 못 고치는데?
나 91번 안 했는데. 아. 하나만 물어봤구나, 그래서. 벌레인가? 이걸 왜 물어보지?
원래야.
벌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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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.
에? 있는? 깜짝이야.
자, 90번 보도록 할게요. 90번에서 이야기되는 게 이건가 봐. 이렇게 되는데, 지금 보면은, 집합 X에서 실수 전체로 되어 있는 역이다. 맞지? 얘가 정의역이야. 얘가 정의역인데, 그때 F라고 하는 함수는 2x제곱이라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gx라는 함수는 ax 플러스 b라고 되어 있나 봐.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나는 이렇게 볼 것 같아. 해봤자 너네가 계산을 해야 되잖아. 맞니? 근데 중요한 건 두 개 함수가 같은 거라며. 그러면 해봤자 이거 아니야? 이렇게 된 이야기를 생각하면 좋겠고요. 맞지? 그러면은 이 생각을 해도 충분하게 이야기 되지 않을까 싶어. 나는 이 생각일 것 같아. 해봤자 저 A하고 B가 둘 다 각각 하나씩 존재한다는 이야기 되는 거니까. 그러면은 요거에 두 근이 있을 건데 그게 A하고 B지 않겠나? 라는 생각이었어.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을 했어.
그래서 여기서 B가 뭐가 아니야? B가 0이 아니라는 전제를 깔리니까 약분시킬 수 있냐 봐. 해서 약분을 하나 해줘야 돼. 그러면 A 값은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나오시는 것 같고요. 그럼 B의 값을 정리했다 치면은 여기서 마이너스 4분의 1 넘어가서 4분의 1 이렇게 나오시겠네. 그렇게 나오네. 해서 두 개를 더하시니까 마이너스 4분의 1이 원하시는 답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.